안녕하세요. Old Boy David입니다. 자, 여기는 워싱턴 디씨 쪽이고요. 여기 백 감독님 댁인데 여기서 이 박 삼 일 머물면서 격투 스킬도 좀 배우고 그리고 제 무술에 대한 증명도 한번 해보고 올라가려고 내려왔습니다. 그동안에는 스트릿 비프와 어, 플렉스에서 한번 싸웠는데 전부 아마추어들과 싸웠기 때문에 제 무술이 어디까지 통할지 아직은 뭐 아마에서는 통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프로한테도 과연 통할지 이 훈련을 통해서 결정이 날 것 같고, 물론 제 무술이 아직 다 백 퍼센트 음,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강해질 여지는 있지만, 그래도 오늘 몸을 섞어보면 어, 제가 조금 더 발전을 하면 가능할지 안, 가능하지 않을지 결정이 날 것 같고요. 한 시간 후에 이제 그 김재영 선수, 바람의 아들 김재영 선수하고 명현만, 우리 챔프 명현만 선수하고 어, 훈련을 하기로 했습니다. 물론 제가 체급도 다르고 하니까 가르침을 받는 입장이겠지만 열심히 싸워보겠습니다. 열심히 훈련해보고 제 무술에 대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여기서 이 박 삼 일 동안 있으면서 저 레슬러들하고도 또 아마 몸을 섞어보게 될 것 같아요. grappling을 안 배웠는데 이 기회에 한번 뭐 배워볼까 싶기도 하고요. 어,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간 후에 훈련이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 어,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 무술에 대한 어, 얘기들을 좀 주위에 알려주셨으면 합니다. 제가 지금 싸우는 이유가 제 무술을 증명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고, 제 무술이 증명이 된 후에는 제가 굳이 젊은 친구들하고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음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 주위에 많이들 선전 좀 해주십시오. Old Boy David 마샬아트.